왔다 왔다 왔다.
Container 1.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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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가요.
Friendly last operator.
아, 늦었다.
All friendlies have been.
아, 봤는데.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간다 간다 뿅 간다.
간다.
아, 이크.
아, 아.
가버렸어. 아,
아이고깔.
자, 아, 섹스.
아, 여기서 정상 나밖에 없다. 아, 나라도 정신 차려.
아, 섹스. 아, 무리끼랑 섹스하고 싶다. 아, 아, 섹스.
아, 프라이팬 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엣지 시다요.
ごめんなさい프라이팬.
무리끼 상또. 아, 엣지.
아, fuck that.
아, 끈적해.
어?
아, 뭐라는 거야 넌?
예?
<laughs> 남세님, 이제 우리한테 진짜 나이를 알려줄 때가 되지 않았어요?
예. 아, 맨날 나이, 나이 고려.
맞아.
나이가 중요합니까?
나 그것 때문에 어제 잠 못 잤잖아, 궁금해서.
네.
내가, 제.
야, 내가 궁금하다고 하면은 그렇게 말 안 해놓고, 와, 야, 야, 끼야님이, 야, 이거 남녀 차별 아닙니까?
아, 뭐가 궁금한 거였어요, 혹시? 그게 궁금한 거예요? 아니면 그게 궁금한 거예요?
둘 다요.
그거예요? 아.
그럼 둘 다 알려줘.
둘 다 엄청나지?
Barricade the room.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둘 다 엄청나지?
아, 나이도 많고. <laughs> 나이도 많고, 거물이지, 그지?
<laughs>
아니.
어,
나이도 많고, 고추도 크고.
아!
그지? 와, 돈만 있으면 되겠다, 이제.
아니,
오동통통, 쫄깃, 아.
<laughs> 쫄깃쫄깃이래, 씨.
Op 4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laughs> 나이스.
와우. 오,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폭탄 해체 장치 설치해봤어.
Op 4 eliminated.
첫 경험이네.
와.
첫날. 오! 축하해.
야, 이거.
이거 케이크 들고 가야 돼, 케이크 들고.
아니, 우리 크루 정식으로 정할 때 이거 하나, 계약서 하나 쓰고 가자.
오!
서로 고소하지
뭐?
단어 선택 참.
않기.
<laughs> 서로 고소하지 않게.
<laughs> 서로 고소하지 않기 좀 필요할 것 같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Aiding friendly.
신음소리 봐. 건장한 남자의 신음소리.
멋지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디, 어디, 어디? 몇 번 카메라로 가야 돼?
이미 가버렸어요.
아,
샀어요.
그지?
오케이.
현타 왔어, 지금.
찍.
아, 뭐?
아, 와, 진짜 대단하다.
<laughs>
왜 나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지?
와, 진짜 정말.
부러워, 좀 약간.
아니, 나도 생각이 안 났는데, 그거.
아, 보통
재능이 있어, 그냥.
어.
이렇게 맞아. 아, 찍 쌌다, 이러고.
<laughs>
그치?
야, 저 티배깅 하는 것 봐. 잘났어, 아주.
티배깅이 뭐예요?
티배깅이 이제 녹차를 그 물에 담갔다 뺐다 담갔다 뺐다 하는 것처럼 넣었다 뺐다
이분한테는 피스톤 운동이라고 하면 아실 거예요, 아마 피스톤 운동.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그겁니다.
위아래로
일명
네.
피스톤 운동.
기승이라고 하죠. 네.
아, 총 쏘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
아니요, 죽은 애한테 막 앞에서 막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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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상대를 농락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아, 아.
아, 좀 약간
아, 맞아, 맞아, 맞아.
상의. 여성 상의.
어어.
아, 미친.
야, 난 돌려서 기승이라고 했는데 그걸 내가 그걸 돌려서 기승이라고 했는데 그걸 굳이 또 와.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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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했어.
아, 끼양님은 ASMR 해볼 생각 없어요?
저요?
예.
뭐예요? 귀에다가 섹스섹스 거리는 거예요?
그런 거지. 사글사글하게 좋냐 씨발 이러면서 막.
<laughs> 아!
<laughs>
헤이, 잭슨! 아니야! 지금 아니야! 가끔 진지하게
네.
내가 여자였으면 저런 사람이랑 만나고 싶다는 사람이 있긴 하대. 해. 남자가 봐도 멋있어. 한번 안아보고 싶어.
저요?
섹스. 분위기 다운시키지 마세요.
긍정으로 받아들일게요. 예.
갑분싸 됐잖아요.
오케이, 긍정. 오케이, 긍정.
잭슨, 왜 이렇게 귀가 죽었어? 누가 그렇게 만들었니?
<laughs> 제가 다시 세워드릴게요.
아, 진짜.
아,
잠깐만요.
나 때문에 죽었다면 내가 또 살려내야지 또.
잠깐만요.
어? 그런 거 아니겠어?
자, 허리 뒤로 빼고 있거든요, 지금. 오, 위험할 뻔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늘따라 충격적이구만.
자기는 아닌 척한다.
<clears throat>
와. <laughs> 야, 본인은 아닌 척해.
아, 저는 모르겠네요.
와, 역겹죠?
아, 나는 모르겠네.
자, 우리 그러면은 그래. 성적인 단어는 그래 어쩔 수 없다고 쳐.
그게 언제인데요? 당장 부세요.
우리 본심이니까. 그러면 욕은 하지 말자. 어때? 오늘은 욕하지 말아보자 한번.
아, 어디까지가 여기에요?
어, 어.
씨발 거. <laughs> 그냥 해.
<laughs>
그냥 해.
와, 욕해도 된다.
너무
내가 못.
오!
좋아, 너무 좋아.
부장님 하세요.
세상에 진짜.
작대요, 작대.
아니, 누가 샀다 했어?
아, 맞다. 토거스님 지금 계세요?
이해가 안 되네.
꺼요.
제 방에 오신 당신의 친구가.
아, 이해가 안 되네. 왜? 야, 얘기하지 말랬잖아!
18cm예요.
자, 우리, 아니, 안 돼!
캡처. 오케이.
우리 방만의 비밀이에요.
메모. 남세크.
조용히 하세요. 이끼님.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끼님, 이거.
저요?
예. 이거,
갑자기 왜 나야?
아, 실제 크기를 봤다고요?
건의드린 겁니다, 부장님한테.
갑자기 왜 나야?
이거 좀 약간 너무 야한 것 같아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참나.
<laughs> 뭘 참나요.
아, 야, 여태까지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 님들 뭐 했어요? 님들 계속 섹스 섹스 거리고 자지보지 거리고
내내 자기가 자랑했어요.
아, 뭐요?
왜 그래요?
옷, 남세
<laughs>
오?
남자친구예요.
어?
저.
다 뭐요?
안 그랬어? 안 그랬어? 내가 돌려본다, 돌려본다.
야, 음부, 음부, 음경,
야, 여기 증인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음경, 음란,
음무, 음부, 대음순.
소음순.
씨발. <laughs>
아, 나갔어.
남자세지.
이끼님!
샘슨.
끼님 돌아와. 끼님 돌아와.
잘못했어.
안 그럴게.
돌아와.
예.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왜 나만 괴롭혀 맨날.
그만할게.
<laughs>
안
아,
나만
그럴게.
근데 제가 하는 건 괜찮지 않았어요?
괴롭혀.
나는 내가 갖고 있는 걸 말한 건데?
둘 다 닥쳐 그냥.
아, 인정받지 못했어.
아 세상에, 뭘 인정받고 싶어. 힘내라 단장 조용히 해. 친구는 있는데 남자친구가
좋은 거 하나 알았다.
사실 세양이 비엔나 소세지예요.
없어가지고.
야,
<laughs>
비엔나 소세지라고요?
야, 의성 햄 소시지지. <laughs>
<laughs>
저는 그 마늘 후랑크 그 있잖아요.
맞네.
왜 그 네모난 거 두꺼운 거 그거.
어.
아,
<laughs> 전 그걸로 하겠습니다.
아,
난 뭐하지?
줄줄이 비엔나.
맛살, 게맛살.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냥님이 게맛살이란 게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야,
오케이,
아우
아니, 아니, 아니.
맛살.
소세지다 으.
그걸 오케이 해버리네 또 근데.
아씨.
오케이.
<laughs>
뭐야?
남세님 턱걸이 해주세요.
턱걸이? 턱걸이 내일 와, 내일. 자, 여러분 방송 홍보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한국 시간 8시부터 운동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운동 끝나고 와우, 샤워 ASMR까지. 그 다음에 뭐 한다? 게임한다. 게임만 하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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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끔씩 프로그래밍 방송도 한다.
끼야 빨리 홍보하라고.
오세요, 여자입니다.
섹스. 아씨.
섹스.
<laughs> 야, 졸라 치사해.
섹스.
여잔데
고추 안
완전 좋아.
레인만.
달림.
완전
고추 안 달려.
오케이.
부러워.
<laughs>
고추 안 달림.
아, 나도 안 달릴걸. 아, 나도 안 달릴걸.
고추 안 달림.
남세님 필요 없으면 저 좀 주시면 안 돼요? 저 2개 필요한데.
저도 하나 주세요. 이마에 달게.
에?
오케이.
유니콘!
오케이.
유니콘! 아!
유니콘.
유니콘.
근데 언제부터 유니콘 뿔에 알이 2개씩 달렸대? 그건 몰랐넹.
유니콘.
자, 플리시 갑니다.